Of what's inside the mindset of Lady Macbeth.
칠판을 둘러싼 교사와 학생들이 의견을 나누고 학생의 질문에 교사는 답을 주는 대신 직접 찾아볼 것을 유도합니다.
Okay, so who's the here is Lady Macbeth. So you are going into her head. So you're going into her head and you're going to say to her,
토론 중심으로 수업이 진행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혼자서 또 그걸 알아내는 그런 기쁨이 있기 때문에 이런 아이비를 하면서 알아가는, 진짜 공부하는 느낌이 드는 게 사실 저는 아이비가 더 좋은 이유 같아요.
교육청은 오는 구월 읍면 지역 고등학교 한 곳을 아이비 시범학교로 선정해 이천이십이 년부터 운영할 예정입니다. 주입식 대입에만 몰두하는 한국 공교육에 혁신까지 기대합니다.
고등학교가 교육과정이 여러 가지 어려운 점이 대입이라는 벽이 막혀 있거든요. 그래서 아이비는 그런 벽을 깰 수 있다.
학교 측은 교육청의 장밋빛 기대보다 세심한 준비를 조언합니다. 아이비는 초등학교부터 고등학교까지 꾸준한 사고학습이 필요한 프로그램으로 고교에만 도입해서는 이상적인 효과를 내기 어렵다는 겁니다. 교사들의 역할은 더 중요합니다.
하고 조사도 필요하고 연구도 필요한데 만약에 교사에게 다른 업무가 지나치게 주어질 경우에는 아마 실제로 교사가 커리큘럼을 만들어내는 역량이 좀 부족해지지 않을까.
교육청은 일부 초중학교에 이미 토론식 수업이 진행되고 있고 원하는 초중학교에는 아이비를 지원하겠다는 입장.
오는 칠월까지 제주도교육청이 아이비 측과 업무 협약을 체결할 예정인 가운데 아이비가 한국 공교육의 새로운 모델을 제시할 수 있을지 관심이 모아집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박천수입니다.